자, 아우디 A3 차량이고요. 생활보호 패키지 시공 진행할 겁니다. 음, 헤드라이트 하고요. 도어 컵, 도어 엣지, B pillar, 트렁크 lid, 트렁크 lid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주유구 들어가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사이드 미러까지 어, 시공을 할 겁니다. 헤드라이트 지금 시공이 완료된 거고요. 우선은 라이트는 이렇게 좀 투명하고 맑게 나와야 정상입니다. 사이드미러 커버는 이 안쪽까지 안 되고 이 경계 라인, 꺾이는 경계 라인, stone chip이 생길 수 있는 부분까지만 커버를 해요. 근데 이제 보통 사이드미러 시공을 하게 되면은 뭐 나눠서 한다는가 그런데 지금은 이 앞부분은 통으로 한 장으로 다 씌운 겁니다.
보통 뭐 하자 발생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어 이렇게 안 하는데, 어 솔직히 이제 랩핑에 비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이드미러 같은 거는 웬만하면은 한 장으로 통으로 씌우고 있습니다. B 필러는 진짜 자국 안 남기고 먼지 안 들어가고 깔끔하게 시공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매우 어려운 부분입니다. PPF 시공을 하는데 이제 베이스 색깔별로 난이도를 나눠요. 흰색 바디에다가 PPF 시공하는 거는 솔직히 엄청 쉽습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어려운 게 블랙 바디, 도색 중에서 이제 블랙 컬러. 그 위에 제일 어려운 게 이 high glossy예요. High glossy는 이제 도색처럼 orange peel도 없고 완전 표면이 매끈하기 때문에 조금만 결점이 있어도 티가 엄청 많이 나요. High glossy는 요 정도. 이제 high glossy에다가 PPF 필름을 붙여보면은 그 PPF 필름의 성능을 알기가 쉬워요. 왜냐면은 이제 PPF 필름 자체도 표면에 코팅이 되다 보니까 그 어떤 필름이건 이제 표면 코팅 기술이 가장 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Orange peel이 많으면 많을수록 표면 이제 반사되는 그 형상들이 뿌얘져요. 뿌얘지는데, 어, 이 필름 같은 경우에는 high glossy랑 거의 뭐 이제 동일하다고 볼 수 있어요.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트렁크 lid도 깔끔하게 잘 마무리됐어요. 카메라로 봤을 때는 어, 여기 보이죠? 이쪽 라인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끝에 부분은 어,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 뭐냐면은 요쪽, 요쪽 끝에 부분은 여기 끝에 부분은 라운드 처리를 해줘야 돼요. 요게 이제 되게 사소한 건데 어, 세차하면서 이렇게 타올로 긁으면은 뾰족하게 뾰족하게 마감을 직각으로 해놓게 되면은 끝단이 들립니다. 들릴 확률이 매우 높아요. 이렇게 사소한 건데 이렇게 라운드 처리를 해주는 게 내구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도어 컵도 안쪽에 전부 다 이제 들어간 거고요. 엣지 필름, 엣지 필름도 시공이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엣지 필름은 이제 위에서 내려오면서 어, 간격이 좀 일정해야 돼요. 그래야 깔끔하게 보여요. 주유구 커버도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 어, 주유구 커버하고 밑에 부분, 이 밑에 부분까지 한 번 더 시공이 된 겁니다. 지금 이렇게 봐서는 모르는데 어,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PPF 필름이 들, 음, 초점이 안 맞네요. PPF 필름이 이렇게 붙어져 있는 게 보이죠? 음. 아, 지금까지 아우디 A3 차량 어, PPF 생활보호 패키지 시공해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